안녕하세요. 보드카페 사장 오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 어, 화면에 보이시면 두 가지 게임 있죠? 자, 이 두 개의 게임을 동시에 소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자, 오늘 소개할 게임은 셀레스티아고요. 이 게임의 옛날 구판 클라우드 나인입니다. 어, 그냥 저는 구판과 신판을 다 갖고 있다는 걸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자, 옛날에 진짜 앙증맞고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였는데 이번에 좀 크면서 예, 좀 뭐가 내용물도 많이 들어져 있고, 예, 말도 좀 마, 멋있게 바뀌었어요. 둘 다 갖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쵸, 이 게임 재밌기 때문이죠. 자, 이제 옛날 구판인 클라우드 나인은 구할 수 없으니까 셀레스티아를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이 게임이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예, 막 종교단체처럼 게임이 되기도 하고 사기도 많이 치고, 어, 모두 한 여러 명, 한 네 명 이상 모이면 여섯 명까지 할 수 있어요. 빵빵 터지면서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예, 특수카드가 좀 많아져서 약간 복잡할 때도 있는데, 헷갈릴 때도 있는데, 이 게임은 그래도 약간 카드만 좀 익히면 그때부터는 매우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자, 오늘 사 인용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세팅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맨 밑에 일부터 쭉 순서대로 이십오까지 놓고 같은 그림의 카드를 옆에 쭉 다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명 이상일 때 모든 사람은 여섯 장씩 카드를 갖고 시작을 할 거고요. 자, 돌아가면서 한 명씩 캡틴을 하게 됩니다. 자, 캡틴은요. 자, 이쪽 사람이 캡틴이라고 칠게요. 자, 이쪽 사람이 캡틴이면 요 배. 자, 여기서 이제 한 칸 앞으로 나가기 위해 캡틴이 주사위를 굴릴 겁니다. 어떤 위험을 만났는가, 앞으로 날아가다가 배를 타고 나가다가 요거를 보는 거예요. 주사위를 한번 굴려보고요. 자, 이렇게 번개랑 자, 구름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캡틴은요, 이제 손에서 번개 카드와 구름 카드를 내면 이 위기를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 번개랑 구름이 캡틴 손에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자, 이걸 이 사람이 이 카드가 있을지 없을지 시계 방향 돌면서 하나씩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아, 나는 캡틴을 믿어요. 캡틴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조용히 배에 타고 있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음 사람 넘어갑니다. 다음 사람도 어, 캡틴이 이 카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본인 말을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멈추고 점수를 좀 얻겠다 라는 뜻입니다. 올라갈수록 점수는 높으니까요. 자, 다음 사람이 저는 캡틴을 믿어요. 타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결정을 모든 사람이 다 했으면 일단 캡틴은 결정할 수 없습니다. 캡틴은 무조건 타야 돼요. 어딜 배를 함부로 캡틴이 내립니까? 그죠? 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캡틴을 믿을지 말지 정했으면 캡틴은 손에 있는 카드를 보고 저기에 있는 걸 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있다면 강제로 꼭 내야 돼요. 없다면 여러분이 뭐 낼 수 없겠지만, 예. 자, 일반 카드인 경우에 특수카드는 가끔씩 내고 안 내고 선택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일반 카드, 일반 어, 모험 카드는 무조건 있으면 내야 합니다. 자, 낸 카드 옆에 빼주시고요. 배는 내린 사람을 제외하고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사람이 또 캡틴을 하게 돼요. 자, 다음 사람이 이미 내린 사람이면, 예, 그 다음 사람이 캡틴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사람도 주사위를 굴릴 거예요. 늘 두 개 굴리는 게 아니라 앞에를 보고 굴리시면 돼요. 앞에 보면 주사위가 두 개 그려져 있죠? 그러면 두 개를 굴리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사람이 주사위 굴리면, 어? 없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없는 거 나오면, 자, 그거는 카드 안 내도 되는 거고요. 이번엔 새, 새 떼를 만났나 봐요. 새가 있나 없나 이것만 믿고 말고 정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사람들도 전부 다 어, 나는 새가 캡틴이 없을 것 같아요. 내리시면 되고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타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역시 캡틴이 카드를 확인하고 새가 있으면 내시면 되고요. 그러면 배는 또 올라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거, 이제 마지막 남은 사람이 자, 주사위를 굴려서 이렇게 구름 두 개가 나왔어요. 자, 구름 두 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했는데 이번에 믿은 거야. 아이, 구름 두 개 정도야 있겠지. 자, 근데 캡틴이 구름이 지금 현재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러면 저는 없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씀하시고요. 이 배는 같이 추락하게 됩니다. 자, 추락을 하고 나면 무사히 내린 사람들만 이분은 요 카드를 먹고, 예, 이분은 이 카드를 먹고, 이런 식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점수를 모읍니다. 이 카드들의 점수는 이 바닥에 써있는 숫자, 이거 보시면 바닥에 이 플러스라고 적혀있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카드는 전부 다 이 점 이상의 카드가 있고, 여기는 사 점 이상이 있고, 맨 끝에는 막 이십오 점이에요, 한 장에. 자, 이런 점수를 빨리 모아서 오십 점을 내야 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오십 점 넘어가면 그 라운드가 끝나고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꾹 참고 잘해서 끝까지 올라가서 큰 점수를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쯤에는 카드가 없을 거야. 타이밍 맞춰 내려서 점수를 얻기도 합니다. 선장 말을 믿기도 해야 되고, 선장이 속이기도 해야 되고, 예, 상황에 따라 아주 많은 상황이 연출되니까 이런 걸 잘 판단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아까 게임 중간에 카드를 보충받았나요? 안 받았죠? 게임은 항상 배가 떨어지고 나서 그때서야 모든 플레이어들이 한 장씩, 모든 플레이어들이 한 장씩 카드를 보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역시 모두 다 배를 타고 다시 처음 시작부터 돌아가실 거예요. 자, 계속 이걸 반복하고요. 중간중간엔 주사위를 더 많이 굴리는 걸로 바뀌기도 합니다. 맨 마지막 칸은 자그마치 네 개나 굴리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예, 앞에 앞날에 무슨 일이 있을까를 예측도 하고, 손에 상대방 손에 무슨 카드가 있을까 예측도 하고 하면서 게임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딱 봐도 재밌어 보이죠? 캡틴이 여러분 저 믿습니까? 여러분 다들 막 어 믿습니다! 그런데 캡틴이 없어요, 미안해요. 그러고 다 떨어지는 거예요. 캡틴만 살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특수한 경우 뭐 다 내리고 캡틴만 남아있을 수도 있죠. 예. 자, 캡틴만 남아있는 경우에는 캡틴은 주사위를 굴리기 전에 내릴지 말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은 아, 너무 세 개나 굴리는데 카드도 별로 없고 그냥 내릴게요. 배를 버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 난 자신 있어. 카드도 많고 특수카드도 많아. 뭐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볼 수도 있죠. 도전하다 망하면 배랑 같이 떨어진다는 거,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게임에 제가 특수카드가 좀 많이 첨가했다고 했어요. 사실 예전 클라우드 나인 버전, 예, 이 버전에서는 특수카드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근데 여기선 굉장히 많은 특수카드가 생겼어요. 그 덕분에 막 엎치락 뒤치락하고 질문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 간단한 요약본 같은 거 이제 인터넷 뒤지면 있으니까 보드라이프 자료실에 가시면 어느 분이 아주 예쁘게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예. 자, 그런 것들을 한, 같이 하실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인쇄해서 나눠주고 필요할 때마다 쓰라고 하시면 딱 좋습니다. 자, 어떤 특수카드가 있는지 제가 또 소개를 해드려야죠. 자, 일단 요 카드. 자, 이거 보시면 그 여러 가지 색깔 다 있죠? 예, 딱 봐도 조커. 아무거나 아무 무위험이나 대체해서 한 개를 대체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카드는 어, 꼭 내가 필요할 때만 쓰면 됩니다. 자, 캡틴이 강제로 내는 건 일반 카드라고 말씀드렸어요. 얘는 특수카드니까 여러분이 꼭 캡틴이 무조건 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른 카드. 자, 딱 봐도 그림에 뭐 누가 묶여서 내려가고 있죠. 예, 강제로 추방시키는 카드예요. 원하는 사람을 한 명을 너 내려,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언제 쓰느냐고요? 선장이 장비 카드를 내기 전. 이 카드 다 보고 탈진 배치 하고 내는 게 아니라 선장이 극복할 카드를 내기 전에 잠깐만 넌 내려라, 이렇게 하고 상대방 하나를 내려보낼 수 있는 거예요. 아, 물론 캡틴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자, 자 이거. 자, 제트팩. 요거 안전 착륙하는 장치죠. 딱 봐도. 예. 자, 배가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주사위 굴렸는데, 어? 카드가 너무 이상하게 너무 어려 힘들게 나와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럴 때 배는 같이 침몰하는데 이때 나는 내릴게 하고 침몰시킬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쓰면 나 혼자 짭짤한 점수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자, 또 요거. 자, 돌풍 카드라고 해서 이제 그 흰 색깔 주사위가 아까 보다시피 이렇게 위험이 없는 거라 좋잖아요. 그런데 이 흰색 주사위를 다시 굴리게 하는 겁니다. 자, 뭐 이미 아무나 사용할 수 있는 카드라 이미 내린 사람도 야, 너희들은 망해봐라 하고 사용할 수 있는 카드예요. 예, 흰색이 다른 색깔로 변할 수 있겠죠. 다시 굴리는 겁니다. 자, 요거. 자, 요거는 위험을 아무거나 딴 걸로 바꾸시면 되고요. 자, 이건 내린 사람은 사용할 수 없어요. 선장이나 여행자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모두 내릴지 말지 결정한 다음에 아, 난 조금 올라가고 싶은데 할 때 요 마크가 다른 거 썼으면 좋겠어 해서 다시 굴릴 수 있는 겁니다. 위험을 다른 걸로 바꾸는 거. 자, 요거는 제가 살 때 프로모로 얻었던 카드인데 어, 저는 요 카드가 되게 귀엽고 재밌어요. 요거는 한번 내린 사람이 어라? 없을 줄 알고 카드 없을 줄 알고 내렸는데 사람들이 다 올라가는 거예요. 얄밉잖아요. 아, 진짜 있었네. 그러면 이걸 써서 다시 탈 수 있습니다. 예. 자, 내리고 나서 선장이 위험을 극복했을 때 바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특수 카드도 있고요. 이 게임에 요쪽 이 점짜리의 특수한 카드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자, 이 카드도 아까 위험과 똑같은데 이 점이에요, 점수는. 근데 이걸 여러분이 써서 주사위를 원래 나왔던 거를 어, 사용하지 않으면 이 점인데 원래 나왔던 거를 다른 걸로 굴려주는 이런 특수한 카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빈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자, 이렇게 특수카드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옛날 클라우드 나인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복잡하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게임은 어, 해보면 익숙해지면 그림을 보면 다 아, 이거 이럴 때 쓰겠지? 하는 게 좀 감이 오니까 하다 보면 굉장히 막 그 웃음이 화기애애하고, 그리고 주사위 운빨도 조금 필요하면서, 예, 카드 운빨도 필요하면서 눈치도 봐가야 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되어 있는 게임이에요. 예, 광신도처럼 게임하면 되게 재밌습니다. 선장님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예, 이렇게 약간 활발하게 분위기 띄우면서 할 수 있는 좋은 게임이에요. 예, 오죽하면 구 판도 사고 십 판도 샀겠어요. 예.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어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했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도 조금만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